안녕하십니까. 뷰티렐라TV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갑자기 발생했을 때 당황하시는 안면신경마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면신경마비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가장 흔한 것이 벨마비입니다. 전체 안면신경마비의 60에서 75%를 차지하게 되는데 갑자기 발생하면서 한쪽 얼굴만 마비가 오는 것이 특징입니다. 다행히도 3에서 6개월 정도면 자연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두 번째로는 람세이 헌트 증후군이 있습니다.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재활성화되면서 발생하게 되는데요. 귀가 심하게 아프고 귓바퀴 주변에 물집이 생기면서 안면마비가 동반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이 경우에는 벨마비보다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빠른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. 세 번째는 외상이나 종양으로 인한 안면신경마비입니다. 교통사고나 수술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고 청신경초종 같은 종양으로 인해서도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원인 질환에 대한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. 그러면 안면신경마비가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과 빠른 치료입니다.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삐뚤어져 있거나 눈이 잘 감기지 않는다면 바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. 특히 이런 증상과 함께 심한 귀 통증이 있거나 어지럼증이 동반된다면 더욱 신속한 진료가 필요합니다. 원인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. 예방을 위해서는 면역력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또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평소 질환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안면신경마비는 단순히 미용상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. 식사나 대화에도 어려움이 생길 수 있고 눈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. 오늘은 안면신경마비의 주요 원인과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증상이 발생했을 때 적절히 대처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